안녕하세요. 한국과학창의재단 김기상 연구원입니다. 저는 다음 달인 12월 12일부터 15일까지 코엑스 디홀에서 열리는 창조경제 박람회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이 행사는 미래부를 중심으로 해서 정부 기관과 7개 경제단체들이 함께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국민의 아이디어나 스타트업, 중소대기업들에서 볼 수 있는 창조경제 사례를 만날 수 있는 전시 행사와 올해 최고의 스타트업을 가리는 스타트업 2013 결선대회가 열리게 됩니다. 그리고 특허청이나 금융위원회 같은 정부기관, 엔젤투자협회, 프라이머와 같은 민간기관들이 컨설팅 부스를 차려서 전시 참가자가 아니어도 누구나 창업이나 컨설팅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창업이나 투자자 그리고 지원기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 자리에 창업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세하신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 creativekorea2013.or.kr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